국사책이나 수학책의 책장을 넘겨보면 유독 앞부분이 시커멓습니다. 고조선 다항식까지만 공부하고 접었다는 증거죠. 천팔백팔십일 년 미국의 천문학자 사이먼 뉴컴은 비슷한 걸 발견합니다. 로그표에서 앞부분이 유난히 달아있었던 것, 사람들이 로그 일 점 땡땡땡을 다른 로그 값보다 자주 찾는다는 증거였죠. 오십칠 년 후 이에 영감을 받은 미국의 물리학자 프랭크 벤포드는 이십 개 분야에서 이만여 개의 데이터를 모아 맨 앞자리 수를 분석하는데, 벤포드의 분석 결과는 분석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앞자리가 일 인수는 삼십 점 일 퍼센트, 이 인수는 십칠 점 육 퍼센트, 구 인수는 사 점 육 퍼센트. 앞자리가 커질수록 빈도가 줄어들고 있었죠. 벤포드는 앞자리 숫자가 n일 확률 피엔은 로그 n 더하기 일 마이너스 로그 n은 로그 일 플러스 n분의 일인 경향을 따른다고 발표하는데, 이게 바로 벤포드의 법칙입니다. 이 법칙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피보나치 수열을 일 항부터 천 항까지 뽑아 맨 앞자리를 조사해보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조작이 있을 수 없는 자연의 법칙, 피보나치 수열도 벤포드 법칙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 법칙은 십진법은 물론 육진법, 십이진법에서도 적용됩니다. 파이썬으로 벤포드 법칙을 따르는 데이터를 육진법으로 고치면 이런 히스토그램이 나옵니다. 역시나 앞자리 숫자의 빈도가 줄어들고 있죠. 피진법에서 벤포드 법칙은 로그의 밑을 십에서 P로 바꾸기만 하면 됩니다. 아니, 모든 숫자는 평등할 것 같은데 왜 빈도에는 이런 차별이 생기는 걸까요? 보통은 시간의 비율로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자산이 일억대에서 이억대로 뛰는 시간의 비율은 구억대에서 십억대로 뛰는 시간의 비율에 비해 월등히 깁니다. 일이 구보다 빈도가 높을 수밖에 없죠. 사람의 나이대별 시간 체감도 비슷합니다. 인생에서 일 년이란 시간은 열 살에겐 십 퍼센트, 스무 살에겐 오 퍼센트, 쉰 살에겐 이 퍼센트, 백 살에겐 겨우 일 퍼센트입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빨리 흐른다고 느끼는 건 감각심리학의 베버 페이너 법칙에서 말하는 로그 스케일적 체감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로그 스케일이란? 시험에 종종 나오는 로그자를 의미합니다. 이 자는 기점 일로부터의 거리가 로그 십을 밑으로 하는 x인 위치에 눈금 x가 새겨져 있죠. x에 십, 백, 천, 만을 대입하면 열 배 늘 때마다 일정한 차이가 발생합니다. 아하, 열 살이 한 살 먹는 것과 백 살이 열 살 먹는 것은 같은 체감. 자연수와 나이는 일정한 속도로 증가하는데 시간축에 로그 시계가 숨어 있었던 셈입니다. Anyway, 벤포드의 법칙은 때로는 탐정이 되기도 합니다. 기업의 회계장부, 주가 기록도 이 법칙을 따르기 때문이죠. 법칙을 따르지 않는 장부나 기록을 조사해보면 인위적인 조작이 발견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자리를 바꾸지 않고 조작하면 되겠네요. 예끼! 지금까지 배티였습니다.